안녕하세요. 허니입니다. 오늘은 버터님과 함께 북한 대 대한민국, 한국 네, 전쟁을 해볼 건데요. 일단은 여기는 아무것도, 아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맞아요. 세 명인데요.
건투를 빕니다. 적의 다이아를 모두 부시면 이기는 건데요. 버터님, 그러면 가위바위보를 해서 누가 한국 할 건지 누가 북한 할 건지 정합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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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넵.
가위바위보 해서 이긴 사람이 한국입니다. 어, 저 보입니다. 가려, 제.
넵.
가위바위보! 너 뭐야?
가위.
아!
네.
그럼 뭐 하고 싶습니까? 제가 봤더니 똑같, 다 똑같습니다.
저는,
근데 다 똑같습니다, 일단.
저는 한국을 고르겠습니다.
아, 안 되죠!
아, 왜요? 전,
속닥, 속닥, 속닥. 아! 그럼 저가 시작이라고 하면 시작입니다.
마이바. 네. 어디? 나니?
아니! 나니!
아무것도 없다. 신기하다.
카트 버리기.
이거 야생전쟁들이랑 거의 똑같은데?
지금 템은 없습니다. 야생전쟁입니다.
그럼 시작할까요?
네, 시작입니다. 일단 나무를 캐야겠습니다.
연어도 필요하다, 내가 여기. 절대 깨면 안 돼.
일단은 나무를 많이 캐겠습니다.
아, 도끼 만들려고 했는데.
일단 나무를 캤으니까요. 얼른 이거 목재를 만듭니다. 일단은 여기다 이걸 설치하죠. 이거 곡괭이를 한 개 만들죠. 이거 평지인가요? 아, 평지입니다. 자, 이 조, 아, 여기 돌이 있군요. 일단은 돌을 이 정도만 캐면 되겠죠?
됐어요. 이거 다이아 부셔도 돼요? 그냥 광석이요.
아, 철 곡괭이를 만드셔야죠, 일단.
네. 아, 여기 뭐야?
철을 캡시다.
빨리 곡철, 곡괭이를 만들어 다이아나 상. 근데 자기 팀에 있는 다이아 쓰면 안 됩니다.
아, 알아요. 아홉 개 그거 다이아 블록이요?
아니, 다이아, 상, 자기 팀에 있는 다이아 써서 다이아 곡괭이 만드시면 안 됩니다. 칼인가? 최대한 철,
그 다이아 블록 말이죠.
아니요?
아, 다요?
도구를 다요. 가모, 갑옷이나, 그, 갑옷이나요. 그, 그, 무기. 그런 거는 다 만드시면 안 됩니다.
자,
상대팀에 있는 무조건 철곡괭이로 해야 됩니다. 캘 거면 다이아.
자, 전 상대팀 다이아 캐겠습니다. 이거 거의 끝난 거 아닙니까? 죽음이 끝났다.
예.
어.
어. 네, 일단은 화로를 두 개 만들고 꿉시다, 일단은. 그리고 목, 목재가, 목재가 부족하군요. 나무를 캐겠습니다. 도끼를 만들고 나무를 다 캐. 어, 여기 목재가 있군. 근데 물이 있어야지 잘 자라는데. 뼈가루가 없네.
아직은 물 같은 거 만들면 안 된다고 했죠?
다이아만요.
다이아만요?
네.
그럼 풀세트 맞춰도 되겠네요.
철풀셋만 가능합니다.
당연하죠.
일단은 나무를 캡시다. 지금 버터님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모릅니다. 지금 같이, 같이 하고 있는데요. 보고 있는 건 아닙니다.
아니, 석탄이 부족하잖아?
이 양동이 물이 없어서.
어이구, 내 친구 티비에스 먹어버렸네.
밀농사를 할까?
전 여기에 돼지들이 많아요.
거기 돼지들이 있고 소하고 닭이 있습니다.
어디요?
일단 구워야 됩니다.
어. 아, 빨리 가지, 가지.
아, 일단은
돼지.
다 바꾸고 구워줍시다.
다섯 개 해주고요. 여기도 마지막 이거 다 넣어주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만 넣어주고 기다리면서 아 일단은
잠깐만요.
아! 안 돼!
왜요?
지금은 안 됐어요.
어?
아닙니다. 일단은 지금은 기다려야 할 상태입니다.
그럼 그 전에 바로
근데 여기를 왠지 나가려면 이 벽을 다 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아까 전에 제가 갔던 데
근데 아까 거기 이 가운데 앞에 케이크하고 그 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로봇도 있었어요.
네. 철 구운 걸
그럼 잠깐만요. 건물을 찾아야겠다.
일단은 철셋을 맞춰야 됩니다.
맞아. 철 더 캐야 돼.
어, 철이 부족해요.
다 다이아 캐서 만들고 싶다.
철 톱을 만들려면 다이아 캐시면 안 됩니다.
안 캘 거예요.
저도 캐고 싶습니다. 캐고 싶으면 어, 어 버터님이 저, 저희 다이아를 캐러 와서 죽지 않고
네. 네. 네.
다이아를 캐서 도망치는 겁니다. 그래야지 자기 팀에 다이아를 캐서 만들 수 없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세이브 필요한데.
바, 밤이 돼야 합니다.
어.
운동.
아, 갑자기 웃음 나온다.
저를 꿉시다. 이 여기
네.
여기 여기 발광석 있잖아요.
네. 여기 위에,
이, 이 발광석은 캐시면 안 됩니다.
여기 밑에 있는 탐나는 에메랄드 캐도 돼요?
안 됩니다.
음.
이거 못 캡니다. 캐면 안 됩니다. 어! 닭이 알을 낳습니다.
어, 왜요? 제가 되게 많은데 이제 아기들만 남아서
아기들을 일단은
아기들만 남았어요.
땅이 잘했어. 일 편 끝.